정부와 금융당국이 전방위적인 대출 조이기에 나서면서 가을철 이사를 계획했던 실수요자들이 밤잠을 설치고 있는데요. 주식시장도 긴축과 금리인상 예고로 조정장으로 들어섰고 대출 제한까지 겹치면서 주식 담보 등을 통해 빚을 낸 투자자들이 사면초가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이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규 부동산 담보대출과 전세대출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우리은행과 에스씨제일은행도 신규 전세자금 대출을 대폭 제한하거나 담보대출 일부 상품 취급을 중단했습니다. 대출 규제 소식에 은행 창구마다 대출 상담 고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문의자가 많으신데 일단 제가 상담받거나 말 나온 건 지금 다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야. 근데 나중에 좀 필요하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힘들다고 봐야겠죠.
신청을 마친 담보대출이나 이미 승인된 사업장의 중도금과 잔금 대출 등은 문제없지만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주택을 구입하거나 전세 이주를 계획했던 실수요자들에겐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엔 안 그래도 거래 절벽에 아예 문의 자체가 없을 정도로 이사철 수요마저 끊겼습니다.
이제 한번 해본다고 하다가 또 이게 대출이 뭐 조금밖에 안 나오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거래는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아예 안 돼, 더 안 되죠. 대출 규제 때문에.
네.
그리고 금리도 오른다고 하고.
주식시장에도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 긴축과 금리인상 예고로 이미 조정장으로 들어선 데다 대출 규제까지 겹치면서 주식 담보대출 등을 통해 빚을 낸 투자자들이 주가는 떨어지고 더 이상 돈 빌릴 곳은 없고 담보 한도를 채우지 못해 반대 매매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크게 많이 빠졌으니까 거의 신용으로 인한 담보 비율을 못 맞춰서 그 다음날 반대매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도 지금 계속 그 담보 때문에 고객님들하고 씨름하고 있어요.
예. 가계대출 경고로 시작된 이번 대출 규제는 금융권 전체로 확대될 전망인데 대출은 막히고 또 앞으로 기존 대출금리까지 인상이 예고되면서 무주택 실수요자나 영끌 빚투로 통하는 이십, 삼십 대 자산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TJB 김건교입니다.